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즉 다른 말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낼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 말은 다른 말로 뭔가 하면 이제는 사탄이 인간을 통치하게 되었다. 따라서 이 땅도 사탄이 다스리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을 세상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후에 계속적으로 스스로 남기 위해서 애를 쓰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천상에 타락한 존재들의 통치 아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창세기 6장을 보시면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예요.